여러분의 장은 건강하십니까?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 과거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은 백인들의 질환으로 알고 있었으나 지난 수십 년간 동양인 환자가 급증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인구 십만 명당 궤양성 대장염 환자 수는 삼 점 일 명, 크론병 환자 수는 일 점 삼 명까지 증가하여 미국인 유병률의 사분의 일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면역체계 이상, 유전적 요인, 장내 미생물총 변화 등의 이유로 염증성 장질환을 겪는 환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이란 백혈구에서 방출된 활성산소가 장 점막을 공격하여 궤양이 발생하는 만성염증을 말합니다. 크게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이 주를 이루며 드물게 베체트 장염이 진단됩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직장과 대장에 얕은 궤양이 발생하는 염증입니다. 반면 크론병은 소장과 대장에 깊은 궤양이 발생하는 염증을 말합니다. 입부터 항문까지 침범할 수 있어서 열창, 치루, 농양, 누공 등 항문 병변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경우 혈성 설사, 복통, 점액변으로 내원하여 십 대에서 삼십 대나 육십 대에서 팔십 대에 진단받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크론병은 복통, 항문 증상, 저체중, 빈혈로 내원하여 십 대에서 이십 대에 진단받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장외 증상으로 관절염, 눈의 염증, 피부병, 요로결석, 구강병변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계가 불명확한 이형성증, 선종 또는 선암이 발견된 경우, 천공, 독성 거대 결장, 심한 협착, 막히지 않는 누공 등 심각한 합병증이 있으면 수술해서 장을 절제합니다. 협착은 수술 대신 내시경적 확장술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에 도움이 되는 식이요법이 있나요? 궤양성 대장염보다 크론병이 음식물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영양흡수가 불량한 소장형 크론병의 경우 영양요법으로 성분 영양제를 권하고 협착이 있는 경우라면 부드럽고 싱거운 음식을 소량씩 여러 번 나눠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량이 적다면 영양보충 음료나 무기질, 단백질, 비타민을 별도로 섭취합니다. 궤양성 대장염 환자도 활동성기에는 기름에 볶거나 튀긴 음식, 질긴 야채, 딱딱한 과일, 견과류, 향신료, 맵거나 짠 음식, 아주 차거나 뜨거운 음식, 카페인, 탄산음료, 고지방 유제품을 멀리해야 합니다.